습니다만은 어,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가야 될 부분이 선명하고 또 그 방향이 올바르기
지금 비빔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요.
어디다
때문에
아이,
비벼?
사실 여러분들과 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여기다 그냥 비빌 거라니까. 여기다 비빌 거라고.
어, 저,
년도가 백옥세계는
아이고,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이고.
정말 대기업 반열로 들어갈 수 있는 최고의 해다 이렇게 보고
<laughs> 밥을 어디다 넣어?
그걸 밥을 어디다 넣어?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지구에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엄청난
Oh my God. 뜨거워. 어, 아, 환장하네.
네, 비벼 놓으세요.
어, 쉽게 말하면 결과와 또 거기에 대한 어,
예, 열이, 열이 갖고 와. 여, 여, 밑으로 내려. 아니야, 여기
바닥에서 할까
쉽게
나
말이야.
말하면 혜택을 분명히 여러분들
장갑 다 풀어줘.
예, 잠깐만 있어봐.
자손들까지 충분하게 보상받지 않겠나 저는 확신을 합니다.
양쪽을 다 끼고 할 거야. 됐어.
그렇기 때문에 작든 크든 여러분들이
됐어. 얘도 접어줘.
잠깐만, 이렇게 올려야 돼.
아니, 아니요.
힘써주신
접어야지 돼.
<laughs> 가만있어, 이따 좀 이따
그
이렇게 접어야지 돼.
올려줄게요.
노력과 또 마찬가지로 마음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비피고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는 굉장히 중요한 해고
<laughs> 이거 좀. 회장님, 이거 좀 올려주세요. 이거 좀. 팔뚝 좀 올려주세요. 이거 여기 접어주세요. 여기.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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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케이뷰티 플랫폼의 기초가 되는 그런 원년으로 제가 어, 분명히 어, 이렇게 할 것입니다.
이게 밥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 먼
된다니까, 그. 물 걱정을 하고 하지.
고추장, 고추장,
데서 또 많이 오셨는데요.
한 또
우리
고추장부터 해야지.
나물이 있어서 안
지금 현재 산골 맛집 우리 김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저 빈, 고추장 하나
나물이 밑간이 있지.
특히 어, 산골 맛집 김 선생님
지금 비빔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고추장은 안 있는 거야?
가족분들한테는 제가
너만
김장을 줘야지.
항상 주식에 대한
나물이 밑간 있으니까 먹어보고
응, 고추장.
프로모션과 또 마찬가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 올해
먹어보고
야, 여기다 넣어.
어, 지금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어, 혜택은 우리가 지금 현재 가고자 하는
다 들어가도 충분히.
그 회장님 밥은 따로 줄 거야?
방향에서 새로 멤버를 한 명이라도 추천했을 때는 일월 달에는 뭐다?
아니야, 이걸로 같이 먹을 거예요. 회장님 이거 좋아하니까.
그라비올라를 선물로 한 박스씩 드립니다.
이제 한 손 다 비벼지겠다.
아시겠죠, 여러분?
두 손 비비고 모자라면
예.
다 비벼도 돼.
그라비올라 한 박스씩 선물로 드리는 것이 어제 영업 대표님과 어, 결정을 했고, 두 번째입니다.
영순아,
두 번째는 지금 현재 어, 산골맛집 김 선생님의 가족분들이나 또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백옥 가족분들이 어, 지금 현재 일월 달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이거 찍어. 저 비비는 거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쭉 찍어, 여기.
이거 이렇게 하려고 이 장갑을
어, 케이뷰티 플랫폼의 기조를 다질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주식을,
이 장갑 안 돼.
훌륭하셔.
주식을 지금 현재 어, 백 주 이상, 백 주 이상 지금 현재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십 퍼센트를 더 업을 해서 백십 주를 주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신이 나와 그래.
그렇기 때문에 백 주를 구매하시는 분은 몇 주를 더 혜택을 본다고요?
뭐를 백열 주. 열 주.
열 주를 더 혜택을 볼 수
아, 돈 없어,
돈
있는,
어떻게.
있어야지.
어, 혜택을, 어,
돈 있어야지.
돈이 없어.
주주분들과 의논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 김
집도 팔 거야.
환장하겠다.
선생님과 의논을 잘해서 여러분들이 혜택을 다 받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빨리 집을 줘야지. 내가 전세 빼고 들어오지.
아시겠죠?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어, 지금 현재 특히 이 추운 겨울이
어휴, 웃음소리가 좋아.
이거, 이거.
이제 끝자락에 또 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응. 아니, 이것도, 이것도 넣어야 돼. 고추장.
고추장 아니 저기 저 김은 이따가 넣지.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 특히 어, 지금 현재 우리 전산을 보고 있던 어, 팀장이 어, 지금 현재 수술을 또 지금 현재 어, 날짜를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는데 어, 편도선에 어, 혹이 있어가지고 지금 일 년 전에 어, 검사를 받았는데 어, 지금 현재 수술을 하면서 그 종양을 제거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 보니 전산에서 지금 현재 새로운 분을 보강을 해서 지금 현재 마찬가지 업무를 전부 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만은 조금은 아, 한 적어도 열흘 정도는 아마 조금씩 어, 불편한 사항은 있지만 결코 여러분들 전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전혀 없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냥 그냥 됐어 고추? 아이고 아이고. 다 닮아가지고. 나중에 넣어야지 되는 거야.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 전산팀장이 어, 수술 관계로 지금 현재 새로운 직원이 그것을 이어받아 가지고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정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정말 보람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와, 우리 회장님 직접 이 신년에 우리 가족을 제일 먼저 이렇게 함께 여러분들 모시고 정말 이제 앞으로 대기업 총수님이 되시면 우리 회장님 이렇게 만나기 어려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많이 봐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때 가서 또 섭섭하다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붙들고 있으면 저분은 어디로 가셔? 글로벌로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지금 뒤에서는 열심히 비빔밥을 지금 이게 비비고 있어요. 나물로 해서 비비고 있고, 그리고 아, 여기 농가분들 있죠? 농가분들. 농가분들은 이따가 회장님과 미팅을 따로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여기서 지금 농가에 대한 건 다시 더 저기 하지 않을 거고요. 회장님과 여러분들이 그 제일 그 하고 싶은 거 뭐냐면 지금 밥 비비는 동안에 여러분 회장님과 사모님과